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요즘 저는 민주당이 저렇게 거대 야당이 돼서 별 오만 가지 나쁜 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만 절망하지 않습니다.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대한민국의 정치혁명을 일굴 수 있는 이준석과 한동훈 위원장이 대한민국 보수 정치판에 있다는 것, 그 자체가 저는 희망적으로 생각이 듭니다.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은 이준석과 한동훈 같은 훌륭한 정치인을 보유한 대한민국이라는 그런 자긍심까지 저는 갖게 됩니다. 이 두 사람 모두, 두 사람 모두 대통령실과 맞짱을 뜨고 윤핵관들과 맞짱을 뜨면서 발길로 차인 사람들입니다. 즉 권력이 서면 그 권력에 빌붙어서 권력에 빌붙어서 자기 보신을 하겠다는 그런 더러운 인간들로 빽 들어차는데 그 권력과 맞짱을 뜨다가 피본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이상하게도 맞짱을 뜨다 피본 이준석 대표는 홀로 정말 정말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나 어려운 화성에 가서 맨 땅에다 헤딩하면서 배지를 달았습니다. 보수들이 유튜버, 당, 국민의힘 당원 할 것 없이 정말 매몰차게 이준석 대표를 짓밟았습니다. 저는 그때마다 이건 아니지. 이준석 대표가 무슨 싸가지가 없어. 할 말을 하는 게 싸가지가 없어? 해야 될 때 할 말을 하는 것이 싸가지가 없어? 비굴하게 사는 게 그럼 싸가지 있는 젊은인가요? 우리 나이 든 사람이 나이가 벼슬입니까? 나이 든 사람한테 옳은 말을 하는 게 그게 싸가지가 없는 겁니까? 아니죠. 또 한동훈 위원장, 말도 안 되는 저 야당 저 버러지 같은 인간들한테 그들이 어구, 우기는 말에 꼬박꼬박 맞대응하면서 한동훈 장관도 역시 싸가지가 없다는 말까지는 아니지만 그와 비슷한 비판을 받았습니다. 이번 총선을 하면서 김건희 여사 명품백 문제로 뭐 특별히 받지도 않았어요. 특별히 받지도 않았어요. 부적절했다. 아주 살곰살곰 굉장히 그 대통령과의 의리를 생각하면서 살곰살곰 얘기한 거예요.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위원직에서 물러나랬다고 비서실장이 전한 거 아닙니까? 그러자 한동훈 장관은 나보고 물러나라는 얘기를 했다. 비서실장이. 비서실장 얘기는 대통령 말이잖아요. 대통령이 모르고 있었다는 건 이건 윤석열 대통령의 비굴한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. 몰랐었는데 뭐 그런 일이 있었나 보다. 그래서 그건 풀어졌다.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풀어졌을지 모르는데 한동훈 장관은 안 풀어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결국 총선은 폭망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가 되자 또 한동훈 위원장을 쫓아내기 위해서 쫓아내기 위해서 제이 차 윤핵관의 모함이 시작됐습니다. 조정훈이라는 그 당선자죠. 국회의원이었고. 나는 이 사람을 굉장히 괜찮은 사람으로 봤습니다. 말을 너무 유창하게 조리에 딱딱 맞게 말을 하길래 아, 저 사람도 차세대 정치 지도감, 지도자감으로서 괜찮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었습니다. 사람은 껍질만 보고 말만 들어서는 정말 모르겠군요. 이 사람이 또 윤핵관의 조정을 받고 한동훈 몰아내기에 또 앞장선 것 같습니다. 이러자 언론 아니면 국민의힘 당선자들 사이에서 이 조정훈이라는 국회의원에 대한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실력이 없는 인간들은 실력이 없는 인간들은 상식이 있어도 그 상식대로 살지 못합니다. 실력은 없고 욕심이 앞서니까 가서 비벼야 돼요. 아부를 떨어야 된단 말이에요. 그 아부를 떨어야 되니 가치관이고 뭐고 다 쓰레기통에 버리고 빠찌만 달면 된다. 출세만 하면 된다. 한두 번은 가능하겠죠. 한두 번은 가능하겠죠. 지 힘이 아니고 누군가의 힘에 의해서 출세를 한들 얼마나 가겠습니까? 하지만 이준석 대표, 한동훈 위원장은 그들하고는 확실하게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두 사람에게 거는 희망이 큽니다. 그러니까 제발 이준석 대표를 지지하는 사람이건 한동훈 위원장을 지지하는 사람이건 이번에는 편가르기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이 두 사람이 힘을 합쳐야 정치는 때가, 때들이 모여서 하는 거 아닙니까? 뭉쳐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 두 사람이 힘을 합쳐서 정치를 순서대로 순리대로 할 수 있도록 도와줬으면 좋겠어요. 뭐 한동훈 위원장이 뭐 경험이 없다?
정치는 경험을 가지고 하는 거 아닙니다. 경험이 암만 많아도 더러운 욕심을 가지고 하면 그 상, 경험이 무슨 경험이 의미가 있겠습니까? 저는 정치는 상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법도 상식에 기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상식은 대부분의 사람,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끄덕하는 거, 맞아, 이게 맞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 상식 아닐까요? 그 상식은 또한 자연의 이치, 도리, 도리로부터 저는 출발한다고 생각합니다. 도리라는 건 자연에 존재하는 이치. 해는 동에서 떠서 서로 진다. 여자는 아이를 낳는다. 남자는 아이를 낳지 못한다. 우리는 늙으면 죽는다. 우리 인간들이 원컨 원치 않건 간에 이 우주에 존재하는 그 질서 그대로를 우리가 볼 수 있고 그대로를 해석하는 것, 그것을 적어 놓은 것을 적어 놓은 게 아니죠. 그 자체를 도라고 얘기하고 그 도에 맞춰서 사는 것이 도리라고 그러죠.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이 사람다운 짓을 안 하면 저 사람은 도리에 벗어난 일을 한다. 즉 상식에 벗어났다라고 우리는 말을 합니다. 상식이 어려운 거 아닙니다. 거짓말 시키면 안 된다. 남의 것을 뺏어 먹으면 안 된다. 법을 안 지키면 안 된다. 이것이 상식이에요. 여기에 맞게 정치하면 되는 거예요. 상식이 특별한 겁니까? 경험이 특별한 겁니까? 상식에 맞게 사는데 무슨 경험을 얘기하고 있습니까? 여의도 정치에 가서 그러면 그 어영부영 그 나쁜 제도에 나쁜 사람들 틈에서 살아남는 게 그게 경험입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민주주의는 상식을 존중하는 겁니다. 그 상식이 정치입니다. 바로. 상식에 어긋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정치라는 제도가 필요한 것이죠. 정치에 맞추기 위해서 상식이 필요한 게 아니죠. 조국이나 이재명 같은 이런 범법자들이, 범죄 피의자들이, 피의자들이 국회의원 빠찌를 다는 게 상식입니까? 우리 국민들은 상식을 주장하면서 상식에 벗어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 국민들 아닌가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적어도 이준석 대표와 한동훈 위원장은 적어도 그런 정치의 경험이 없을 망정 상식에 어긋나는 행동은 안 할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이 두 사람, 국민의힘에 또 있습니다. 국민의힘에 많습니다.
상식을 지킬 수 있는 이준석 대표나 아니 개혁신당의 이준석 대표나 국민의힘의 한동훈 위원장이나 윤희숙 같은 오세훈 시장, 그 밖에 정상적인 유승민 의원도 마찬가지고요. 상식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 많습니다. 유승민 의원도 전 의원이죠. 굉장히 억울한 지점이 저는 많다고 생각됩니다. 유승민 의원도 바른 말을 한 겁니다. 근데 그것을 박근혜 대통령이 받아들이지 않은 겁니다. 그 윤핵관처럼 십상시라는 그 그룹이 유승민 의원을 배신자로 몰아붙였다고 생각합니다. 이와 같이 국민의힘에는 상식적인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